라꿍까꿍 흰 눈이 미소 짓는 너 내려와 우리의 사랑 축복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오랜만에 저희 할아버지를 뵈러 도레미파솔라시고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기다렸다면 소리 질러! 달려가서 무엇을 먹고 싶은지 한번 여쭤볼게요. 메뉴는 일단 정해졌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진짜 오랜만입니다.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걸 내가 사올게.
야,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 이거 참 같잖네.
기대가 얼마나 되는지 표현을 해봐, 온몸으로.
온몸으로.
어.
맛있겠다. <laughs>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네요.
마귀 할멈 똥꼬. 이게 뭐지? 어머, 나 맞아. 이라이라경 아니냐고 막 그러는데 나 맞아. 어머, 저 알았어요? 네. 저 안녕하세요. 나 한 번만 시켜주면 안 돼요? 나 볶음밥 먹고 싶어요? 네. 내가 시켜줄게요. 괜찮습니다. 볶음밥 하나 시켜줄게. 나 볶음밥 사줄 돈 있어. 여기 볶음밥 하나도 주세요. 아, 그래요? 어떡해, 어떡해. 나 최고지? 마라탕집에서 깜빡하고 숙주를 많이 못 넣어가지고.
내일 먹방 5개 맞아.
5개를 어떻게 해?
오늘은 1924년 12월 24일 XS 크리스마스 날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잘 아시지요?
뭘?
이렇게 하면 돼. 메리 크리스마스 날입니다. 쨍!
뭘 사왔냐면요. 1, 2, 3, 4. 그럼 제가 할아버지 마음에 마라탕탕 헐어 탕탕탕 헐랄랄랄라 마마마마마 라탕 라탕 마라탕 라탕 라탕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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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흐하.
이야, 이거 맛있는 게다.
그동안 안 잡쌌어 혼자?
주문할 줄도 몰라 이런 거.
그냥 할아버지가 퍼 담으시면 돼.
이거 이렇게 주면 돼?
숙주를 금방 데쳐올 테니까 1분 후퇴.
조금 있으라고.
마라탕 집에서 라꿍짝꿍을 만났어. 잼민이 친구 만났어.
개미리가 만났어.
잼민이 친구 만나서
때미리가 이거 개미리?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야, 빨리 먹자. 아이고.
쑥주로 하지.
아니, 빨리 가지러 그래봐.
마라탕이 왜 좋아?
불술 넘어가고 매끌매끌하게. 영양탕보다 더 나아.
할아버지가 아침에 간대는 목욕탕. 이건?
마라탕.
할아버지가 이거를 이제 드시고 싶으면 아, 1, 2, 3, 4. 그럼 제가 사장님 마음에 마라탕 탕 주세요. 탕 타라 탕 타라 탕탕탕 하면 이제 공짜로 주신대.
One, two, three, four. 알라리, 둘라리, 콜라리, 올라리, 올라리, <laughs> 안 돼, 안 돼.
아, 1, 2, 3 마라탕 탕.
먹자, 그래서.
예. 표정이 생동감 있게 막. 이야, 맛있겠다.
이야, 맛있겠다. 숙주나무. 아, 그거 좀 얻어먹기 힘드네. 이 뜨까리인데, 이 뜨까리 안 먹어나.
쫄깃쫄깃하지? 꼭꼭 씹어잡어.
굉장히 맛있다.
라꿍짝꿍을 만나가지고 볶음밥 하나 사주려다가 볶음밥이 다 나갔대. 그래서 음료수 주고 왔어.
그럼 라꿍짝꿍의 애기야, 학생이야, 누구야, 언니야?
초등학생이었어, 초등학생.
꼬마.
꼬마한테 볶음밥 사주려고 그랬는데 볶음밥이 다 나갔대.
꼬마야, 할아버지가 이 다음에 가서 볶음밥 꼭 사줄게. 응, 기다려, 그 자리에서. 응?
<laughs> 그래도 집을 가야지. 거기서 언제까지 기다려.
기약 넘어가네. 어머머머. 이거 되게 비싸겠는데?
65,000원.
엄마나, 되게 비싼데? 뭐 신문지야?
뭐죠?
뭐죠?
뭐라 했지 이게?
마구똥, 마구똥.
아, 마구똥. 마구똥 맛있네. 내가 아는 똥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응. 해봐.
뭘 해봐. 나는 마라탕을 우리 할아버지랑 먹을 때가 제일 맛있어. 할아버지는
라꿍짝꿍이 제일 맛있어. 혼자 먹어도 맛있겠다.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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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떡볶이송을 잊어먹지 않았어.
암지 먹지, 그거는 내 천년 기념물인데.
<laughs> 천년 기념물이야?
천년 기념물이야, 떡볶이는.
황금연못 나왔잖아.
예.
한번 자랑해보셔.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랜만에 1924년 12월,
할아버지가 뱃속에도 있기 전인데?
1924년 12월 황금연못에 나왔습니다.
떨렸지?
안 떨렸어.
얼굴에 하얗게 질려가지고 난 얼굴에 밀가루 바른 줄 알았어, 할아버지.
아니야. 방송국 자체가 추워서 그래.
<laughs> 히터를 빵빵 틀어줬는데 뭐가 추워.
아니. 조용히 해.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잖아.
아하, 아, 따, 너 이 크다. 아, 더 벌려라. 가위가 좀 찢어.
<laughs> 아니, 뭘 찢어.
<laughs> 좋아.
<laughs> 이렇게 안 들어갔대? <laughs> 좋아, 모든 것이 좋아.
<laughs> 좋아졌네, 좋아졌어. 나도 몰래 좋아졌네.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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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탕.
떡볶이랑 너무 비슷하잖아.
마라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도 몰래 좋아졌네.